자, 5번 봅시다. 자, 5번 로그 2에 24 마이너스 로그 3의 2분의 1이니까 밑이 2이기 때문에 밑을 통일시키는 게 우리가 좀 더 계산하기 편하겠죠. 그래서 로그 2에 24 마이너스 얘 밑과 진수를 서로 바꿔주면 역수가 되니까 로그 2에 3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로그 2에 24에서 3으로 나누는 거니까 얘는 로그 2에 8이 나올 거고요. 결국 얘는 3이 값이 되겠죠. 그래서 3인 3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6번 봅시다. 자, 6번에서는 시그마 k는 1부터 k제곱 마이너스 k니까 자, 시그마는 우리가 각자 취해줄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시그마 k는 1부터 12까지 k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12까지 k로 바꿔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공식 하나만 정리합시다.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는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이 될 거고요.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은 6분의 2n 플러스 1 곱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n이 되겠죠. 그죠? 자, 요 공식에다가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면 자, 요거를 먼저 구해볼게요. 요거. 자, n 대신에 11을 넣어야 되죠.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값은 6분의 자, 11을 넣으면 25 곱하기 12를 넣으면 13 곱하기 12가 되겠죠. 아, 계산 복잡하네요. 자, 그 다음에 빼기. 자, 여기에다가 12를 갖다 넣으면 자, 2분의 10이면 12 곱하기 13이 되죠. 자, 그럼 얘 이렇게 약분하고 2가 되니까 50 곱하기 13을 하면 650이겠죠. 그러면 650 빼기, 자, 얘는 아, 계산 어렵네요. 6 곱하기 13을 하면 6, 3, 18, 6, 1은 78 빼기 70, 아, 여기도 어렵네요. 78이면 500, 500, 8에서 72. 그죠? 자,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아, 계산 복잡했네요. 자, 다음에 7번. 자, 등차 수열이 AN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어떤 힌트를 줬네요. 자, 우리가 A4라는 거는 A1 더하기 3D가 되죠. 그 다음 더하기 A1 더하기 5D가 돼서 얘가 10이란 얘기죠. 그러면 2A1 더하기 8D가 10이니까 A1 더하기 4D가 얼마죠? 5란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자, 요걸 구하라는 거는 자, 요것도 공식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인데 AK가 등차 수열이라고 했을 때 얘에 대한 SN 구하는 공식은 자, 2분의 2a 플러스, 아, 다시요. n 곱하기 2a 플러스 n 마이너스 1d가 바로 sn이겠죠. 그러면 결국 9까지라고 했으니까 n 대신에 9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럼 n 대신에 9 넣고 여기다가 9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9 곱하기 2a1 더하기 8d를 뭐로 나눈 거예요? 2로 나눈 게 우리가 구하는 답이죠. 근데 a1 플러스 4d가 5라고 했으니까 얘는 2를 곱한 거겠죠? 그러면 9 곱하기 5에서 2로 나눈 거니까 2분의 얼마가 돼요? 45가 되는데, 자, 여기서 뭔가 잘못했네요. 자, 이게 5가 아니고 10이네요. 그죠? 아, 젠장. 자, 그러면 자, 요거를 5로 나누면 얼마죠? 45가 되겠죠. 알겠죠? 네, PD? 컷.